교마수학 수 일 여러가지 방정식 교과 공통문제 오 번입니다. 오 번 문제는 문제에 주어져 있는 삼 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개의 허근을 가졌대. 그랬을 때 실수 k의 값을 구하라 라는 문제인데, 지금 문제에 주어져 있는 식을 내가 조립제법으로 먼저 생각을 해볼 거야. 그러면 계수는 일이다, 일이다, 케이 마이너스 이다, 마이너스 k다라는 게 있었는데 내가 이놈을 일이다 라는 걸로 조립제법을 때려보자. 그러면 일 내려오고 다시 여기는 일이 올라오고 그 다음에 이가 내려오고 이가 올라오고 k가 내려오고 k가 올라와서 영이다라고 나머지가 영이 되네. 따라서 문제 주어져 있었던 식을 내가 인수분해를 하게 되면 케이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k다라는 이 삼 차 방정식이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k다라고 인수분해가 될 거고 이 값이 영이다라는 방정식이 있었던 거야. 그러면 지금 x는 일이다라는 게 한 실근이 나왔고 나머지 두 개의 근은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k다라는 게 영이다라는 값에서 나와야 된다는 얘기네. 근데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가진다라고 했기 때문에 지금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k는 영이다의 근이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가진다라는 얘기야. 그러면 이 말뜻이 무슨 얘기냐면 이 식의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지. 따라서 내가 판별식을 적어보면 짝수 판별식은 일 마이너스 k가 나올 거고 그 k의 값이 영보다 작아야 된다. 따라서 내가 구하고자 했었던 k의 값의 범위가 일보다 크다라는 걸 구할 수가 있겠네. 따라서 정답은 k다라는 거는 일보다 크다라는 범위를 구할 수가 있겠다.